안녕하세요, 레이저스입니다. 오늘은 다들 한 번씩은 써보셨을 거예요. 코로나 진단키트 각인하는 그 세팅값이랑 그 각인하는 기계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 고객은 이렇게 코로나 진단키트에 QR코드를 각인하는 걸 원하셨어요. 그리고 원래는 이거보다 더 진하게 각인할 수는 있지만 약간 은은하게 각인하시기를 원하셨고요. 그래서 여기에 사용했던 레이저는 UV 레이저 마킹기가 있습니다. 저희 모델 중에 UM3D라는 모델이 있거든요. 그 UV 레이저 마킹기로 각인을 했고요. 그 UV 레이저 3와트를 썼습니다. 렌즈는 200 곱하기 200 렌즈를 썼어요. 이 한 면을 전부 각인을 했었어요. 10개를 한 번에 각인을 했었어야 됐거든요. 그래서 200 곱하기 200 렌즈를 썼습니다. 저희가 사용했던 세팅 값은 일단 채우기에서 줄 간격은 0.1을 줬어요. 그리고 외곽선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외곽선은 개요 사용이라고 하는 건데 사용하지 않았고, 이 종류는 이걸 썼습니다. 다른 걸 쓰지 않고 이걸 써서 각인을 했고요. 이게 좀 더 빨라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속도하고 그 전류, 주파수, 펄스폭이 있는데요. 속도는 2300, 전류는 그냥 1로 고정된 겁니다. 주파수는 20, 펄스폭은 30을 썼습니다. 그럼 각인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엔 QR코드로 각인하지 않는 업체들도 많아요. 그래서 QR코드로 각인하지 않는다면 속도는 굉장히 빨라지죠. 그리고 이 UV 레이저는 후아레이 UV 레이저를 썼습니다. 3와트 그 후아레이 UV 레이저가 빔 사이즈가 굉장히 가늘고요. 그리고 파워가 더 셉니다. 이상으로 레이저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